강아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모두 모이세요. 오늘은 제가 읽어줄 거예요. 오늘은 신데렐라를 읽어줄 거예요. 잘 들어. 하루 종일 날카로운 목소리가 담 너머로 들리는 집이 있었어요. 매일 똑같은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지나가던 새들도 한마디씩 따라할 정도였지요. 신데렐라, 일은 다 했니? 그래요. 그 집은 바로 신데렐라가 사는 집이었어요. 신데렐라는 새어머니와 어디가? 거기서 들을 거야? 새어머니와 두 언니에게 날마다 구박을 받았더래요. 아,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이거 있죠. 집안일이며 하찮은 심부름까지 시켰기 때문에 신데렐라는 잠시도 쉴 틈이 없었지요. 새싹들이 얼굴을 내미는 어느 따뜻한 봄날이었어요. 여러분, 이거 보다가 영상 끊기면 구독하시고 영상편에서 보세요. 쇼츠 보시다가 끊어지면요. 새싹들이 얼굴을 내미는 어느 따뜻한 봄날이었어요. 신데렐라, 우리는 왕자님이 초대한 무대에 갈 거야. 넌 빨래를 다 해놓고 집안도 말끔히 치운 다음에 오도록 해. 알았지? 예, 어머니. 신데렐라는 목이 마르게 대답했어요. 나도 무도회에 가고 싶은데. 새어머니와 언니들을 싣고 마차를 바라보며 신데렐라는 눈물을 글썽거렸어요. 귀여운 아가씨 왜 울고 있지? 어디선가 작은 막대기를 들고 고깔 모자를 쓴 요정이 앞에 나타났어요. 누구세요? 나는 요정이란다. 무도회에 가지 못하는 너를 도우러 왔지. 요정은 상냥하게 말하며 작은 막대기를 휘둘러 요술을 부렸어요. 그러자 거짓말처럼 집안이 정돈되고 빨래도 깨끗해졌어요. 나도 이런 요정 있었으면 좋겠다. 자, 이제 무도회에 갈 준비를 하자꾸나. 요정이 다시 요술을 부리자 신데렐라의 허름한 옷이 예쁜 드레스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호박은 황금마차로, 작은 생쥐들은 말로, 큰 쥐는 마부로 변했지요. 무도회에 가서 재밌게 놀다 오렴. 아참, 그런데 밤 열두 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끝나기 전에는 반드시 집에, 집으로 돌아와야 한다. 마침내 신데렐라는 무도회가 열리고 있는 궁전에 도착했어요. 신데렐라가 들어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아름다운 공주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왕자는 신데렐라에게 다가와 춤을 청했어요. 신데렐라는 왕자님과 춤을 추는 동안 아주 행복했답니다. 시간은 흘러 어느새 열두 시가 다 되어갔어요. 신데렐라는 왕자님에게 인사도 못하고 서둘러 궁전을 빠져나왔지요. 근데 너무 급하게 달려보다 보니 신고 있던 유리구두 한 짝이 벗겨져 버렸어요.